요즘 SNS에서 가장 핫하진 않은데 떡볶이 그라탕입니다. 굉장히 얇습니다. 삼지창이 일단 한번 안을 보겠습니다. 소스가 담겨있네요. 만두, 김말이, 어묵과 고추, 모짜렐라 치즈와 떡, 여러가지가 들어있으니까 하나씩 한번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치즈 늘어나는 거 봐. 오, 백설군만두예요. 고기 들어있는 것도 똑같고 백설군만두. 제가 김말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대하고 먹어볼게요. 일단 급하게 먹지 말고 한 입에 먹지 마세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스펀지를 씹는 것 같아요. 날 실망시켰어. 먹다 보니까 소스가 매워요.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진짜 매워요. 어묵은 뭐 헐, 생각하시는 그 맛 그대로. 전 개인적으로는 넓적한 긴 오뎅을 더 좋아합니다. 매워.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만두는 2개, 김말이는 3개, 어묵은 4개. 와우. 제가 먹어보면 알아요. 이거 쌀떡입니다. 쫄깃쫄깃. 매워. 그래도 소스는 듬뿍 찍을 거야. 어우, 고추! 고추 한번 먹어볼게요. 굳이 고추만 드시지 마세요. 오케이, 그래서 GS 떡볶이 그라탕의 평가는 다양한 구성, 간편한 조리. 단점은 구성이 다양한 거에 비해서 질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매워. 그래도 구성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걸 고르라고 한다면 초코에몽.